짱이는 엄마랑 같이 자고 싶어 하지만 엄마는 해야 할 게 있어. 작업을 해야 돼. 무슨 할 말이 있어서. 너 먼저 자. 엄마 일해야 돼. 안 돼. 짱이 먼저 자. 에이, 짱아. 엄마 일해야 돼. 에이, 그만. 끝. 가서 자. 이런, 너 가서 그거 자. 엄마 바빠. 아빠 오래. 아빠가 오래. 얼른 가. 똑같아, 거길 가나. 야, 그만해. 그만해. 네 팔 아파. 가서 자. 방에 가. 에이, 네 팔 아프다고. 엄마는 시원하고 좋아. 에이, 졸려갖고. 야, 거기도 엄마 시원해. 네 발만. 이리 와. 애를 집요하다, 이놈의 새끼. 이놈의 새끼. 집요해, 집요해. 그만. 그만. 에이. <laughs> 손을, 손을 입에 넣어버렸어. 에이, 하지마. 또, 또, 손 엄마 입에, 입에 손 집어넣어 버릴 거야. 음, 가야겠다.